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한류의 모든 소식을 전해드리는 한류타임즈, 할리우타임즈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연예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은 소년, 정동원, 정동원 의 놀라운 여정입니다. 세대를 초월한 음악 신동으로 불리며 감동과 열정을 동시에 선사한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전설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 뒤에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진짜 이유, 지금부터 한류타임즈와 함께 하나하나 밝혀보시죠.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한 소년이 있었다. 그의 이름은 정동원. 그리고 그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 음악사에 길이 남을 전설이 되었다. 하지만 아무도 처음부터 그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모두가 평범한 일요일 아침이라 생각했던 날, TV 화면 속에서 울려 퍼진 한 목소리가 세상을 멈추게 했다. 아직은 어리기만 한 소년의 얼굴. 하지만 그 눈빛은 이미 수많은 무대를 경험한 듯 깊었다. 그가 첫 소절을 부르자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바뀌었다. 심사위원들은 숨을 죽였고 관객석에서는 떨림이 퍼져나갔다. 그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 시대의 감정을 대변하는 순수함과 진심의 울림이었다. 그날 이후 정동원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다. 하루아침에 그는 전국민의 사랑을 받는 소년이 되었고, 그의 이름은 트롯 천재, 음악 신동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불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영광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고통과 싸움이 있었다. 무대 뒤편, 조명 꺼진 공간에서 그는 늘 자신과 싸워야 했다. 내가 정말 여기에 어울릴까? 수많은 시선, 기대, 그리고 끝없는 비교 속에서 그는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무게였다. 하지만 정동원은 결코 주저앉지 않았다. 그는 연습실에서 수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났다. 목이 쉬어도 손끝이 떨려도 그는 마이크를 놓지 않았다. 그에게 음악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삶 소노모노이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목소리는 더욱 깊어지고 감정은 날이 갈수록 진해졌다.
그는 자신만의 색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했다. 트롯, 발라드, 팝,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의 음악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어린 소년에서 이제는 아티스트 정동원으로 성장한 그의 무대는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한 콘서트에서는 무대 조명이 꺼진 순간 그는 피아노 앞에 앉아 조용히 말했다. 이 노래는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던 순간을 위한 곡이에요. 그가 건반을 누르는 순간 객석에서는 눈물이 흘렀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성장, 상처, 그리고 희망의 기록이었다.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트롯 스타가 아니다. 그는 세대를 초월한 아티스트로 불린다. 그의 노래를 들은 노년층은 젊은 날의 감성을 되찾고 젊은 세대는 진심의 음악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깨닫는다. 그는 세대를 연결하는 감정의 다리가 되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새로운 음악을 준비하며 그는 말했다. 전 아직 배우는 중이에요. 하지만 언젠가 제 음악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다. 그는 이미 자신의 음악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진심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정동원, 그 이름은 이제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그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다. 진짜 음악은 나이도, 세대도, 언어도 초월한다는 것을. 그의 목소리가 울릴 때마다 우리는 다시금 느낀다. 이건 단지 노래가 아니다. 이것은 이야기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아직 계속되고 있다. 그의 음악 여정은 단순히 한 소년의 성공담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도전과 변화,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진화를 보여주는 이야기다. 정동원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존재가 아니다. 무대 아래 그는 누구보다 진지하게 음악을 공부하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의 다이어리에는 매일 떠오르는 멜로디와 가사들이 빼곡히 적혀 있다. 그중 일부는 훗날 그의 대표곡이 되었고 또 어떤 곡들은 아직 세상에 나오지 못한 채 조용히 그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다.
언젠가 그 노래들도 세상에 나올 날이 오겠죠. 그가 이렇게 말할 때의 미소는 소년의 순수함과 아티스트의 깊이가 공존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또한 음악뿐 아니라 연기, 예능, 패션 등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그러나 그의 중심에는 언제나 음악이 있다. 그의 스케줄은 숨 쉴 틈도 없을 만큼 빡빡하지만 그는 피곤함을 이야기하기보다 늘 이렇게 말한다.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요. 무대에 설 때마다 제 인생이 완성되는 느낌이에요. 이 단순한 말 속에는 정동원의 철학이 담겨 있다. 그에게 음악은 성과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삶의 이유 그 자체다. 최근 그는 새로운 앨범을 준비하며 또 한 번의 큰 변화를 예고했다. 이번에는 단순한 트롯이나 발라드가 아닌 현대적인 사운드와 전통 감성을 결합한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고 있다. 그는 이 앨범을 통해 세대의 벽을 완전히 허물고 싶다 고 말했다. 녹음실에서 새벽까지 이어지는 작업, 끊임없이 이어폰을 꽂고 자신의 목소리를 다시 듣는 소년. 수십 번의 테이크 끝에 완성된 단 한 줄의 멜로디. 그 순간 제작진들은 모두 숨을 멈췄다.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감정 그 자체야. 한 프로듀서의 말이었다. 그만큼 정동원의 음악에는 진심이 담겨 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그의 노래를 들은 팬들은 SNS에 이렇게 남긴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내 하루를 위로해준다. 그의 노래를 듣고 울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마음이 움직였다. 그의 팬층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다. 초등학생부터 할머니 팬클럽까지 그는 세대를 아우르는 놀라운 소통의 힘을 지니고 있다. 한 방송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었다. 정동원 씨, 당신에게 음악이란 무엇입니까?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대답했다. 음악은 제가 세상과 연결되는 방법이에요. 말로 다 전하지 못한 마음을 노래로 전할 수 있으니까요. 그의 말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다. 그렇다. 정동원은 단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음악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꾼이다. 그가 무대 위에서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새로운 장면이 만들어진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공명하는 감정의 언어다.
그리고 이제 세상은 그에게 묻는다. 정동원, 당신의 다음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한다. 아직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이야기엔 음악이, 그리고 여러분이 함께 있을 거예요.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자라나고 여전히 노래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다. 그가 만들어갈 내일은 또 한 번 우리를 놀라게 할 거라는 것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의 더 놀라운 이야기와 감동적인 무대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